과적재 차량은 수십 년 동안 존재했으며 기업과 운전자는 단속을 피하기 위해 많은 속임수를 사용했습니다. 교통신문 보도에 따르면 6월 28일 꽝응아이성 교통경찰국 소속팀이 꽝응아이성 띠온동 마을을 통과하는 1번 국도를 순찰하고 통제하던 중 많은 양의 목재를 운반하는 과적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꽝응아이성 경찰은 과적재 징후를 보이는 83세제곱미터 이상의 목재를 실은 차량을 일시적으로 압수했습니다. 운전자는 하이퐁에서 호치민시로 가는 길이라고 진술했습니다. 교통경찰부에 따르면 위의 트레일러는 13개 원형의 남아프리카 림탈리 나무를 운반했으며 각 나무의 지름은 약 1m입니다. 총 나무 길이는 차량의 허용 길이보다 4m 이상 더 길었습니다. 위반 징후가 발견된 직후 꽝응아이성 교통경찰팀은 차량 및 운전면허증의 임시 압수 기록을 작성했습니다. 그러나 운전자는 기록에 서명하지 않았습니다. 교통경찰부는 현재 우리는 경제경찰과 산림청 지부와 협력하여 위에 목재 원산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운전자에게 차량을 주차장으로 가져가 적재 무게와 길이를 측정하여 조치를 취하도록 요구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